세종대왕, 명조선시대 최고의 성군이라고 하는 세종대왕에 대한 글은 자못 부담이 큽니다. 이분이 일으켰다는 한글에 대해 반론을 제기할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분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생애, 이름은 이도, 자는 원종, 태종의 셋째 아들이며 어머니는 원경황후 민씨이다. 비는 시몬의 딸 소현황후이다. 1408년 충녕군에 봉해지고 1412년 충녕대군에 진봉되었으며 1418년 6월 왕세자에 책봉되었다가 같은 해 8월에 태종의 양위를 받아 즉위하였다. 세종대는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가장 훌륭한 유교정치 찬란한 문화가 이룩된 시대였다. 이 시기에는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전반적인 기틀을 잡은 시기였다. 즉 집현전을 통해 많은 인재가 양성되었고 유교정치의 기반이 되는 의례, 제도가 정비되었으며 다양하고 방대한 편찬 사업이 이루어졌다. 이 많은 일들을 주도한 인물이 바로 세종이었다. 세종대왕의 공적 중 훈민정음 한글과 산스크리트어 한자를 밝혀보겠습니다. 훈민정음 한글. 조선 4대 임금 세종이 1443년 창제하고 1446년 반포한 한국 고유의 문자체계 또는 글을 설명한 책, 음소 문자이면서 음절 문자의 성격을 동시에 갖는다. 창제 당시에는 28자였으며 28자를 이용한 병서연서 문자와 성조를 표시하는 방점이 쓰였다. 오늘날에는 24자만이 쓰인다. 글자의 창제 과정에는 집현전 학자들의 연구가 뒷받침되었다. 훈민정음은 훈민정음을 해석한 책 이름인데 1940년 7월에 발견되어 국보 제70호로 지정되었으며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다. 이 책의 훈민정음 서문에 자주, 애민, 실용정신이 반영된 세종의 어지가 실려 있으며 글자에 대한 설명과 사용법이 들어있다. 글자의 창제 과정에는 집현전 학자들의 연구가 뒷받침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집현전을 살펴봅시다. 대월 사기전서의 무대 월나라는 낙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대월 사기전서를 인용합니다. 탕룡성의 축조 과정이 대월 사기전서에 굉장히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다. 먼저 황제가 정무를 보는 건원전을 지었고 그 왼쪽에 집현전, 오른쪽에 강무전을 세웠다. 대월 사기전서의 무대 월나라에 집현전이 등장합니다. 집현전이 조선시대에 있었다고 굴뚝같이 믿고 있었는데 제후국 월나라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훈민정음 창제의 목적을 우선 인용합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가 서로 통하지 않아 훈민정음인 한글을 창제했다고 했습니다. 창제라는 것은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웃기지 않습니까? 한반도 우리나라의 말이 현 차이나와 달라 문자로 서로 통하지 않아 불쌍한 백성들을 위해 글자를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말이 현 차이나와 달라 과연 국민이 서로 소통되지 않아 불편했다고 합니다. 저는 하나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훈민정음 언어에서 얘기하는 중국과 현재의 중국의 가면을 쓰고 있는 차이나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역사 속의 중국은 역사 속의 한국인과 살을 비비고 살 정도로 가까이 서로 붙어 있어야 서로 의사소통이 되든 안 되든 결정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훈민정음 언어에 등장하는 중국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충청도 충주를 중국 역사 속에 등장하는 중원이라고 합니다. 훈민정음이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입니다. 즉 글이 아닌 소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현 팔도에서는 같은 사물을 다른 말로 표현하는 것이 매우 많으며 이것을 우리는 통상 사투리라고 합니다. 각각의 다른 표현인 사투리를 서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공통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기준 발음 또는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표준말입니다. 우리는 표준말을 기준으로 각 지역의 사투리를 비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준인 표준말이 없을 경우에는 각 지역의 사람들은 서로 의미를 전달함에 곤혹스러울 것입니다. 현재의 제주도 말을 들어보면 전혀 해석할 수 없는 외국어로 들릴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표준말로 바꿔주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소리의 문제입니다. 전 세계의 국명과 지명은 모두 우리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세종대왕 이후 무수히 많은 한국인들이 외국으로 나아가 이들 국명과 지명들을 만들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선 중국의 정체부터 밝혀봅시다. 고승전에 이 강을 건너 곧 오장국에 이르렀는데 그 오장국은 바로 북인도이다. 여기서는 모두 중인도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중인도는 소위 중국이라고 한다. 속인들의 의복이나 음식도 또한 중인도와 같으며 불법이 대단히 성했다. 고승전에 중인도를 중국이라고 합니다. 이제 대당서역기를 한번 살펴봅시다. 법현전에는 오장국은 모두 중천축국의 말을 쓴다. 중천축국이란 중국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이 스와트강 근변의 스와트 코히스탄은 다라이디스탄이라 불리며 그 방언은 언어상 다르딕어파라 이름으로 분리되고 있다. 이것은 고래로 고립적인 상황이면서도 언제나 서쪽 인접지역인 이란어와 교섭을 가져왔던 본질적으로는 인도 아리아어에 속하는 언어이다.
대당서역기에서는 중천축국을 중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천축국이 인도이고 중국이었던 것입니다. 현재의 인디아 인도를 중국이라고 불렀는가요? 아니면 현재의 차이나 중국을 인도라고 불렀는가요? 이 모두 그러면 전부 조작인 것입니다. 충청도 충주의 군명을 국원, 대원, 중원, 장화, 예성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양주의 군명을 장화, 견주, 매성, 내수라고 합니다. 한성부의 군명이 남경, 한양, 남평양, 북한산, 양주, 강릉이라고 합니다. 충청도 충주의 군명 중원이 중국으로, 충청도 충주와 경기도 양주는 창화의 군명이 중복되며 경기도 양주와 한성은 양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관중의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의 지역이 중국이었던 것입니다. 세종대왕이 계셨던 관중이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천축국을 중국이라고 했습니다. 신시개천의 무대 경도인 서울에 천조가 있었던 곳을 또한 중경이라고 했으며 이것을 중천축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천조가 있었던 개경과 왕부의 중심 관중지역을 통칭 중국이라고 했습니다. 충청도 충주의 연혁을 인용합니다. 본래는 임나국이었는데 백제의 영토가 되어서는 낭자곡성이라 하였다고 했습니다. 이곳 충주 중원이 바로 임나 일본부의 실체로 일본이란 밝은 땅인 태양주 박주인 천하의 중심 천조가 있었던 곳을 해주라고 불렀습니다. 훈민정음 언해에 등장하는 중국은 천조가 있었던 개경의 중경과 왕부의 중심 관중을 중국이라고 했습니다. 아직까지 유튜브에 현존하는 많은 동영상 중에 김수로왕의 부인 호황후께서 현재의 인도에서 오셨다고 소설을 쓰고 있는데 그것을 또한 믿는 사람들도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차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신증동국 여지스남 경상도 김해 고적을 인용합니다. 파사 석탑, 호계가에 있으며 5층이다. 돌빛이 붉게 아롱졌으며 질은 좋으면서 약하고 조각한 것이 매우 기이하다. 전설에는 호황후가 서역에서 올 때 이 탑을 배에 실어서 풍파를 진정히 시켰다고 했다. 호황후가 자신의 고향에서 가지고 온 석탑이 파사석탑입니다. 그런데 신증동국 여지스남에서는 호황후의 고향 파사가 바로 간다라국인 페시아르와 동일한 지명으로 역사 속 여주의 근처에 있었다고 합니다. 파사성 서북쪽으로 40리 되는 소산 인강에 있다고 했습니다. 호황후가 왔다고 하는 서역 파사가 바로 간다라인 페샤와르 파샤우르의 신시개천의 무대 천조가 있었던 곳으로 이곳이 파샤로 바로 역사 속의 아유타국인 천축국이기도 합니다.
파사성이 천하의 중심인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입니다. 전 세계의 국명과 지명들은 모두 우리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현의 용제총화에서 훈민정음의 글자체가 고범자를 모방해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즉 음을 표시하는 한글은 이미 오래전에 존재했었고 우리말의 음운을 통일하고 한글의 문자를 보다 간편하게 축소시켜 재탄생시킨 분이 세종대왕으로 한글의 창제가 아닌 한글을 간소화시켜 규격화시키고 우리말의 음운을 통일하고 대중화시킨 분이 바로 세종대왕이십니다. 천하의 중심 천조와 왕부의 중심이 있었던 곳이 중국으로 조선 각 지역의 방언과 사투리들을 천조가 있었던 서울을 기준으로 각 지역이 서로 의미가 통하도록 우리말의 음운을 통일시켰고 한글의 문자를 현재에 맞게 간소화시켜 국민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드신 분이 바로 세종대왕이십니다. 역사를 조작하면서 현재 전 세계의 국명과 지명들이 모두 우리말과 관련되어 있다는 관련성을 모두 단절시키기 위해 이러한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주작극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기원전 만년 전에 만들었다는 피라미드는 피라는 펴라 뜻을 펴는 의미이며 미는 우리말 고어 메인 산의 의미이고 드는 우리말 고어의 터 땅으로 뜻을 펴는 산터가 바로 순수한 우리말인 피라미드입니다. 우리의 말은 아주 오래전에 있었는데 이러한 우리의 말을 구두로 전승해서 후손에게 말을 전했을까요? 아니면 우리의 말을 우리의 글로 적어 후손들에게 우리의 말을 계속해서 전승했을까요? 동영상 제21회부터 38회까지 보시면 문명국이라고 하는 현 유럽 국가의 국명과 지명들이 모두 우리말입니다. 누가 이 국명과 지명들을 우리말로 만들었을까요? 우리말과 한글을 사용한 우리의 선조들이 만들었습니다. 산스크리트어. 현지의 인도말을 산스크리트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크리트란 바로 고려터입니다. 산스크리트란 산스는 성스러운의 뜻이고 크리는 코리 고리 가리 고려이며 트는 터 땅으로 산스크리트란 성스러운 고려터입니다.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크리스란 크리는 코리인 고려이고 스는 뭐뭇의 소유격이며 트는 터 땅으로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크리는 코리인 고려이고 스는 뭐뭇의 소유격이며 마는 어마어마하다의 큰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부를 때 코리안이 맞을까요? 아니면 고려인이 맞을까요? 우리를 부르는 고유명사가 바로 코리안입니다. 이를 단지 영어 알파벳으로 코리안이라고 표기한 것이며 한자로 음차한 음이 단지 고려였던 것입니다. 고려라는 의문은 단지 한국인들만이 아는 의문이니 크게 의미를 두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로 퍼져나간 코리안들은 자기 자신들을 고리, 가리, 구루, 쿠루, 코작, 갈리, 쿠로, 카잔, 게르, 글로, 과이, 골, 투르크, 아리안, 사라센 등으로도 불렀습니다. 아프리카의 국가 세네갈의 갈은 가리인 고려입니다. 무엇이 문제는 말입니까?
한자. 현재 한자를 사용하고 있는 국가 중 한자의 음운 표기를 영어 알파벳으로 하고 있는 차이나, 대만, 홍콩의 지식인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댓글창이 열려 있으니 언제든지 답변 환영합니다. 현재와 같이 영어 알파벳으로 음운을 표기하기 이전에는 과연 무엇으로 음운을 표기해서 국민들을 가르쳐 서로 소통시켰을까요? 한자의 문제점은 동일한 음운이 수도 없이 등장하지만 이 모든 글자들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 현재 한국의 우리말 한글과 한자입니다. 즉 한자를 한글의 음과 뜻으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자 음운 1000의 경우 약 85개의 글자가 있습니다. 내, 내깔, 한울, 일천, 샘 등 다양하지만 이렇게 우리말 어리글로 뜻과 음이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그런데 한자를 표면에 표기하진 않은 상태에서 현 차이나와 대만, 홍콩에서는 이렇게 뜻과 음운을 구별하는 것이 가능한지요? 앞으로 한자가 자신들의 글자라는 말 함부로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자는 우리의 글자입니다. 그리고 한자는 그 자체의 글자에 그 한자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한자는 뜻을 표하는 표의 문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구 마음대로 이러한 표의 문자를 간자로 바꿀 수 있을까요? 표의 문자인 한자를 간자로 바꾸는 그 순간 한자는 그 역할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아리아넥스도 현 차이나어를 할 줄 알지만 25년 전 처음 학원에서 언어를 배웠을 때 상당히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가졌다는 사람들이 왜 자기 나라의 글자에 음운을 표기하는데 영어 알파벳을 사용하는지 참으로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러한 의문에 답을 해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리안 X의 이러한 집요한 궁금증은 조작된 역사를 복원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지만 대다수 국민들의 이러한 차이나어에 대한 무관심은 자신들의 역사가 조작되었는지도 모르는 그저 한심한 대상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